네, 오늘은 YAC 국제공모전에서 대상을 탄 이동민이라는 분의 작품하고 함께 포트폴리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볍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이동민이라고 하고요. 계원예술대학교 이제 삼 학년을 졸업하고 이제 지금은 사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럼 먼저 YAC 공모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young architects competitions dot com 여기로 이제 구글에서 검색하면 넘어오게 되는데,
공모전이 이제 달에 거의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 주제가 있고 그걸 이제 심사하는 이제 건축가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거의 매달 나오는 공모전인 거죠.
와, 그러면 매달 저기 상금이 뭐예요, 저게?
그래서 이게
이만, 뭐예요, 저게? 유로요? 뭐요?
네, 이만 유로. 그러니까 네.
이십, 이십 유로 아니지? 이십 점 영영.
<laughs> 이게 공모전마다 금액이 좀 달라요.
아, 그러면 대상 타셨을 때 상금이 혹시 어느 정도 되셨나요?
이제
대략?
이제 저희 팀은 팔천 유로를 받았어요.
얼마요, 그게?
그게 한화로 한 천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와, 그럼 이동민님 그 작품 좀 혹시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그게 아키데일리에 이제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제 이 작품이거든요.
아, 오.
이제 스튜디오 M이라고 해서 저희 학교에 있는 그 과 동아리예요. 그래서 과 동아리였고 이제 이 팀에서 이제 나갔던 거죠.
근데 동아리 이름이 왜 M인가요?
이게 이제 그 math라고 해서 M이라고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작품 소개 좀 간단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작품 소개는 아르테셀레라고 해서 그 이제 이탈리아 북부에 조각가가 만든 작품들이 되게 많은 숲이 있어요. 거기가 이제 폭우가 한번 온 적이 있어서 이제 숲이 황폐해져 있는데 이제 그 숲에 어, 예술가들이 머물 수 있는 주거 환경 그리고 공연장이나 카페테리아 이제 그런 부분을 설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어떤 사찰의 여정이란 컨셉을 가지고 미술가들이 이제 거주하는 아뜰리에가 이제 몇 채가 있고 거기서 이런 관문들을 넘어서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이 건물, 여기서는 이제 공연도 하고 카페테리아도 있고 이제 그런 설계였죠.
이 당시 제출했던 제출물이 두 페이지였나요?
아니요, 이게 이제 에이원 사이즈의 판넬이 하나가 있고 그다음에 에이쓰리에 어 이제 정해진 컨텐츠들이 있어요.
음,
뭐 도면 몇 장 넣어라, 뭐 글을 넣어라, 다이어그램 넣어라, 이제 그 도면집을 같이 제출을 했던 거죠.
음, 음. 아, 그럼 지금 전시된 건 요거 한 페이지네요?
네네, 도면집은 아마 공개가 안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야, 대단하다. 그럼 혹시 이 작품 말고도 이동민님의 다른 포트폴리오를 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켜놨어요.
예. 네, 이게 제 포트폴리오인데 이게 전부는 아닌데 대표적인 이제 여섯 개의 프로젝트예요. 파빌리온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저는 다 주택만 했었거든요.
저 뒤에 얼굴인가요?
근데 이거 제 얼굴이고요. <laughs> 이게 씨엔씨로 깎은 모형이에요. 포맥스로 만들었는데 이때 이제 씨엔씨를 처음 사용해서 신나가지고 이거를 사진을 찍었.
여기 업체에다 맡겼나요? 아니면 학교에서 교내에서 자르신 건가요?
그러니까 공모전에서 상금을 받았잖아요. 이제 그 상금을 이제 자기가 한 만큼 등분을 하고 이제 제가 좀 많이 시간을 썼었기 때문에 많이 받았거든요.
음. 음.
이제 그 돈을 가지고 이제 씨엔씨를 하나 산 거죠.
구매를 했습니까? 학생 때?
내, 아- 내 아예 구매를 했던 거예요. 그래서 작업실을 하나 얻고 이제 씨엔씨를 하나 사서 이제 캐드캠을 배운 다음에 이제 씨엔씨를 가공을 했죠.
음.
어, 렌더링 같은 걸 잘 안 하고요.
음.
모형을 좀 많이 만들고 드로잉을 좀 많이 하고 이제 파빌리온인데 이제 일 학년 때는 이런 선 요소, 면 요소를 구성을 해보면서 이제 공간을 만들어 봤던 거고요.
맞아요. 저희도 일 학년 때는 점선면 막 이런 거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이거는 이제 도면이랑 다이어그램이고, 네, 일 학년 때죠.
어, 일 학년 때 작품인가요? 야, 일 학년 때 작품 치고 너무 잘했다.
이게 근데 캐드선은 제가 일 학년 이 학기 마치고 정리를 다시 한 거라서 이거는 이제 그때 최종 모형 사진이고 이제 모형 사진도 햇빛에서 찍으면 좀 더 리얼리티하기 때문에 그 촬영을 했던 거고, 이제 이런 풍경 같은 것도 사진을 이제 인쇄해서 이제 보여지는 거죠.
음. 와.
왜 렌더를 한 거보다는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그 조명을 사용하지 않고 태양을 굳이 사용하셔서 사진 찍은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이제 조명을 사용하게 되면 그, 그 광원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그 각도가 눈에 보이거든요.
아, 아, 그렇죠.
근데 이제 태양은 멀리 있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보는 빛은 수평하게, 거의 수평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그 느낌을 좀 얻고 싶어서 저는 웬만하면은 태양 빛에서 모형을 촬영을 했어요.
와. 음.
이게 이제 이 학년 때 제가 그 저희 팀이랑 같이 나가던 이제 공모전이고.
뭐라고 읽습니까?
어떤가요?
카라미티?
아, 이게 이제 재난 아뜰리에.
<laughs> 영어를 읽어주세요.
아니, 제가 영어를 잘 못하기 때문에.
<laughs> 예.
<laughs> 네. 이제 어, 보통 컨셉 아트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이제 콘크리트로 만든 거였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팀원들이랑 같이 한창 그 콘크리트 물성을 되게 다루는 걸 좋아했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콘크리트로 다 만들고 사진을 한 장 딱 찍어서 이제 커버 이미지로 보냈던 거죠. 이제 이거는 이제 판넬을 좀 재구성해서 한 거고, 이건 이제 다이어그램이고, 이제 도면집에 이런 그림 드로잉들을 많이 넣었었거든요. 그리고 여정의 단계를 구분하는 이 다이어그램, 이게 전체 여정이고요.
음.
여기 보면은 아, 그 공간을 처음에 구성을 할 때 이제 스케치들을 한 거를 여기다 삽입을 한 거예요. 이게 이제 어떤 공간의 절정에 관해서는 이런 소복 입은 사람이 춤을 추고 있는 그런 이제 투시도 도면입니다. 이렇게 도면집을 구성을 할 때 저는 하단에 이렇게 제 색깔을 드러낼 수 있는 드로잉을 꼭 넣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도면과 함께 이해하기가 조금 편하거든요. 좀 공통된 건축 요소가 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스케치한 것도 좋은데 이거를 스캔 하나씩 다 해가지고 각 맞춰서 딱딱 넣는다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닌데.
네. 아, 네. 근데 이, 이게 좀 저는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훌륭합니다.
이런, 감사합니다. 어, 네, 이거는 르완다 채플이라고 <laughs> 이것도 와이에이씨 건데 그 바로 나갔었어요. 또 이제 이건 수상은 못했죠.
아.
이제, 이제 그런 공부를 좀 하기 위한 이렇게 건축 요소들을 좀 복잡하게 삽입하기도 하고 이제 색면들, 색면들을 구성을 하기도 했었어요. 지금 다시 보니까 좀 수정하고 싶은 게 많긴 한데 이제 이것도 이제 컨셉이 리듬이었어요.
음.
공간에서 리듬을 어떻게 만들지?
음.
그래서 그 기둥의 간격을 좀 조절을 하기도 하고, 이제 면의 관계를 조금 조절하기도 하고, 이제 중간에 이런 오브제 공간을 넣기도 하고 하는 악보처럼 만들었던 거죠.
어, 너무 좋다.
이건 이제 도면들이고, 이거 이제 구성하기 위한 이제 드로잉이죠.
음, 음. 야, 이건 모형이, 야.
이게 리차드 마이어 모형이에요.
어, 그러네.
네.
제가 일 학년 때 리차드 마이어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난간 보면 딱 알거든요.
아, 네.
저 창문 저기 프레임이랑 딱 그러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리차드 마이어네요.
이때는 씨엔씨라는 걸 몰랐어서 포맥스를 손으로 다 잘랐었어요.
아, 저 이거 포맥스예요?
네, 이거 다 이게 포맥스고 창틀 같은 부분은 아크릴, 이제 기둥은 나무를 쓴 거죠.
아, 그러네.
네, 그리고 난간 같은 건 이제 플라봉으로, 플라봉, 플라봉이라고 이제 플라스틱으로 된 흰색 얇은 봉이 있어요.
야. 응? 뭐라고? 플라? 오.
그걸로 보통 디테일을 만들거든요.
오. 음.
그렇게 만들었던 거고, 멋있어서 일단 중간에 넣었어요. 이제 이 학년 때 주택.
엔엠 하우스.
제가 꼬르비제를 되게 좋아해서 꼬르비제를 <laughs> 꼬르비제가 그 집을 기계라고 정의한 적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새로운 기계다 저만의, 그래서 엔엠이라고 했었던 거예요. 뉴 머신해가지고.
아, 야.
이거는 그냥 이제 주택이죠. 이 학년 때 다 한 번씩 해보는 주택인데, 보면은 가운데 좀 큰 공간은 같이 쓰는 거, 그 위에 위 층은 이제 자녀 두 방, 이제 맨 밑에는 master bedroom 이렇게 넣어서 구성을 했던 거고, 이제 다양한 공간을 조금 이 적용을 하고 싶어서 주택에 단순히 그냥 실루탁처럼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태원 돌아다니면서 그 어떤 수직 공간에 대해서 스케치를 많이 하고 다녔어요.
음. 음. 아, 너무 예쁘다. 와. 와.
그래서 이게 다 이제 스케치들이에요. 이제 이렇게 단면 투시도도 넣고 이런 도면도 넣고 공부를 했던 거죠. 이게 master bedroom이고, 중간에 같이 쓰는 어떤 주방이나 거실, 그리고 자녀방 두 개 이렇게 구성을 했었어요.
음. 근데 모형을 되게 디테일하게 잘 만들어가지고 어, 너무 좋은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이제 이거 모형이고요. 이거, 이거는 한 진짜 열 개는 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모형을.
음.
네. 이제 이거는 삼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인데 단위 유닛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 다음 이제 아파트를 만드는 거였는데, 초고층 아파트. 그 아파트가 높기는 하지만 그게 층을 쌓은 거지 그만큼의 수직 공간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공간을 좀 느끼는 아파트였으면 좋겠다라고 시작을 한 거였고, 그래서 이제 어떤 복층은 아니고 층이 이제 단단단 있는 구성을 해본 거죠. 그래서 이제 기준 타입의 유닛을 놓고 작은 타입, 큰 타입을 만든 다음에 이 이제 세 개를 가지고 이제 하나의 클러스터를 구성을 한 거예요.
음.
그 이제 모형이고, 그 이제 그 클러스터들이 수평으로 확장이 되고 수직으로 확장이 되고, 이런 입면과 엘리베이터 같은 구성 요소가 합쳐지면은 이거 하나도 이제 클러스터가 하나가 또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옆으로 커졌을 때 또 어, 한 덩어리를 또 만들어 놓고 이제 걔를 어, 밑에 공용으로 쓰는 공간 위에다 이제 배치를 한 거예요.
음. 마치 레고 블럭처럼 모듈 같은 걸 어떻게 조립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이런 아트가 만들어진다.
네, 맞죠.
이거를.
네, 그래서 이게 그 최종적인 모형이었어요.
음, 음.
여기에는 아마 엄청 다양한 유닛이 안에 있는 거죠. 그리고 얘를 이제 그, 어, 혹시 삼각형 모양의 땅이 있거든요.
음.
성수동 쪽에 정확히 사이트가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에 이제 고층 아파트를 배치를 한 거예요.
이거 몇 층으로 계획했을까요, 이때는?
이게 아마 백 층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취지는 작은 거에서부터 큰 거를 한번 해보는데 단위 유닛부터 이제 크게 만들어 본 거. 이제 이건 그 모형들인 거죠. 전체 샷 모형 사진은 안 넣었던 것 같네요. 네.
진짜 크게 만들었다.
네. 오, 이게 제 졸업 작품입니다. 이건 스터디예요.
음.
졸업 작품 할 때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보통은 좀 거대하고 도시를 다루거나 그런 걸 하고 싶어 하잖아요. 저도 그랬는데 그냥 다시 주택을 하는 게 좀 더 어떤 진정성이 있어 보이지 않을까 해서 주택을 한 거예요.
어, 졸업작품에서 주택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네, 저도 좀 불안했는데 교수님들도 많이 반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당시.
오, 빨리 보고 싶네요. 어떻게 만들어졌나.
이제 이게 모형 사진, 그 가상의 대지예요. 실제로 있는 대지가 아니라 가상의 대지에 그 어느 정도 필지에 맞는 이제 조형을 한 거죠, 배치상. 그리고 남쪽 북쪽 그 가르는 면을 구성을 하고 공용으로 쓰는 공간 각자의 방 이렇게 면을 계속 중첩을 시켰어요. 조금 복잡해 보이긴 하죠. 그래서 그 다 짜여진 어떤 하나의 그 큰 주택 공간 안에 이런 master bedroom이 삽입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런 조형감이 나오는데 그런 이 주택을 이제 모형 만들고 이제 도면 치고.
음, 잠깐만요.
네.
이거 지금 유리블럭인가요? 요거, 요거, 요거.
네, 그 유리블.
이거 뭐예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이게 오 티짜리 아크릴을, 불투명 아크릴이 있어요. 그 아크릴을 레이저로 긁은 다음에 그 사이에다가 그 석고바대를 중간에다 이제 낀 거죠.
혹시
예, 이것도 도면 드리고 제가 근대 건축가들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서 이게 이제 꼬르비제 modular도, 네, modular도 했던 거죠.
modular. 어.
이 모형이 조금 커요. 한 이십 대 일 정도 되니까 이게 포맥스가 여기가 제일 두꺼운 벽이 이 센티미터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제 사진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안 붙어요, 본드로. 놔두면 힘이 세서. 그래서 이제 클램프로 가구 만들듯이 조이면서 붙였어요.
야, 이 접착제는 어떤 걸 쓰셨어요?
접착제는 이제 순간접착제.
사공일 쓰는데도 저게 필요해요?
네, 그러니까 붙기는 붙는데 더 얘네들이 조금씩은 휘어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단단하게 더 맞춰주는 거죠. 여기 유리블럭 있네요.
오 티짜리 유리 아크릴인 거죠?
네네, 얘는 오 티, 벽체는 이제 십 티, 이 두꺼운 벽은 이십.
나 십 티짜리 수직으로 못 자르는데.
네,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네, 제가 구매한 씨엔씨인데 이제 씨엔씨로 포맥스를 깎은 거죠.
아, 씨엔씨. 자, 그러면 요 씨엔씨가 지금 작업실에 있다는 거예요?
네, 지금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한번 보러 가야겠습니다, 이거는.
아, 네.
<laughs>
<laughs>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라이노에서 모델링을 해서 캐드를 치고 이렇게 마쓰리라는 프로그램을 이용을 하면 G코드를 얘가 읽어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 G코드에 따라서 여기 보면 이제 X, Y, Z 쭈루룩 있는데 이제 모-, 모터가 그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음, 요 좌표 따라 이동한 G코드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이라는 거죠.
그쵸, 그쵸. 네네. 이제 그 주택 하기 전에 구성했던 이제 드로잉들입니다. 그 가족을 설정을 한 다음에 그 가족이 이용하는 어떤 대화들을 상상을 했어요. 거기에 맞게 이제 드로잉들을 그린 거고, 이제 여기에는 변기도 있고, 이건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돌려서 두 개의 방이 이제 각 크기와 모양이 좀 다른데 거기도 이제 그 가구를 하나하나 다 넣었거든요. 근데 가구를 만들 때도 그 우리가 이케아에서 사서 쓰는 그런 가구 말고 붙박이장들, 건축하고 한 몸인 그런 가구들은 다 만들었었어요. 여기 계단도 이렇게 디자인을 다 했었던 거고. 네, 그렇습니다.
이건 모형이 진짜 크네요, 진짜.
네, 이게 모형에 맞는 사람 스케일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쉬웠어요.
아, 사람도 쓰리디 프린터로 뽑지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 <laughs> 근데 좀 정신이 없었어가지고.
다른 사진들.
이제 보면은 포맥스로 하게 되면은 정말 콘크리트 벽처럼 빛이 투과를 잘 하지 않아서 이게 음영이 잘 지거든요. 그래서 사-,
이건 진짜 뭔가 아크릴 물감으로 그린 그림 같아요.
네, 그래서 사진이 좀 멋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뭐 너무 잘 봤습니다. 오늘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이번에 건축학과 신입생 들어오는 건축학도 친구들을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일단 되게 설레겠다. <laughs> 근데 이제 건축과가 되게 좀 특이해요. 날 많이 산다고 하긴 하는데 그림도 그려보고 모형도 만들어보고 컴퓨터도 해보고 피티도 해보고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많은 액션들을 해볼 수 있는 경험이 없어요. 그런 학문도 없고. 그래서 음, 재밌게 되게 다양한 자기에 맞는 표현법들을 한번 찾아보면서 이런 건축적인 생각을 좀 많이 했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좋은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